Subject Link 일 사 단원 시작하겠습니다. The crazy cost of tulips. 튤립의 아주 crazy가 미친이라는 뜻이니까 미친 가격이니까 좀 가격이 엄청나게 비쌌었다 뭐 이런 것 같아요. 해볼게요. Tulips seem no different from other common flowers. 튤립은 뭐뭐처럼 보인다죠. Seem이 no different. Tulips seem different 하면 tulips seem different 하면 튤립은 다르게 보인다는 뜻이죠. 근데 no different하게 보인다는 뜻이니까 다르게 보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뭐와 다르게 보이지 않는다? From other common flowers. 다른 흔한, common은 흔한이라는 뜻입니다. 흔한 꽃들과 다르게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되죠. They are beautiful, inexpensive and easy to find. 그들은 아름답고요. Expensive, 여기 in이라는 말이 없다고 해보요. Expensive는 비싼이죠. 비싼이라는 말에다가 요 in이라는 말을 갖다 붙인 겁니다. 보통 in이라는 말을 갖다 붙이면 반대말이거든요. 그러니까 inexpensive는 비싸지 않은이라는 뜻이죠. 아름답고 비싸지 않고 그리고 찾기 쉽다입니다. Easy to find, 찾기 쉽다. However, in the past they used to be very expensive. 하지만 과거에는, past가 과거란 뜻이에요. 과거에는 그들은 매우 비쌌었다 이런 뜻입니다. Used to be. Used to를 잠깐 볼까요? 근데 얘는 조동사기 때문에 여기서 끊으면 안 되고 여기서 끊어야 됩니다. Used to be very expensive. Used to라는 말은요. 우리가 해석을 보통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해석을 하는데요. 얘는 사실 요 조동사 안에는 뜻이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첫 번째가 뜻이 무슨 뜻이 들어가 있냐면 과거에는 했었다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얘는 무슨 뜻도 포함하고 있냐면 지금은 아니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I used to study Japanese 하면은 나는 일본어를 공부하곤 했다라는 뜻은요. 사실 나는 과거에는 일본어를 공부했었는데 지금은 안 한다라는 뜻이에요. 정확히는요. 얘도 봐볼게요. They used to be very expensive. 그들은 매우 비쌌었었다. 지금은 안 비싸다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Used to라는 다, 그 조동사가요. People in the Netherlands loved tulips so much that the flower made history. 네덜란드 사람들, 여기까지가 주어죠. 네덜란드 사람들은 튤립을 너무 사랑해서 그 꽃이 역사를 만들었다 이렇게 돼요. 아주 좀 어려운 구문이 나오는데 so that 구문이라고 하거든요. 요거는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너무 뭐뭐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됐다, 뭐뭐 했다, 뭐뭐 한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네덜란드 사람들이 튤립을 너무 사랑해서, 그쵸? 요 much가 너무 라는 뜻이니까 너무 많이, 그쵸? 너무 많이 사랑해서 그 꽃이 역사를 만들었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Tulips were introduced to the Netherlands in fifteen ninety-three from Turkey. 튤립은 소개되었다, 네덜란드에게요. 천오백구십삼 년에 터키로부터, 그쵸? 전치사가 굉장히 많은 문장이네요. 네덜란드에게 소개되어졌다. 천오백구십삼 년에요. From은 뭐뭐로부터죠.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뜻으로도 이미 충분히 문장을 해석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introduce는 소개하답니다. 근데 be동사를 쓴 다음에 introduced가 되면, 그렇죠? 요거 과거형이 아니라 과거 분사형입니다. be 플러스 피피라고 하죠. 이거 수동태라고 해서 소개되어지다, 소개되다라는 뜻이 돼요. 그쵸? 그러니까 소개되어졌다라는 거예요. 튤립은 네덜란드에게 소개되어졌다. 소개됐다. 천오백구십삼 년에 터키로부터요. Dutch people like the unique colors and shape of them. 더치는요, 네덜란드의란 뜻입니다. 네덜란드 사람들은 좋아했다. 특별한 색깔, 그러니까 unique가 독특한이죠. 독특한 색깔과 그들의 모양을요. 그쵸? 다시 그들의, 여기 그들의라고 해석되죠. 그들의 독특한 색깔과 모양을 좋아했다 이렇게 됩니다. Tulips quickly became very popular. 튤립은 빠르게 인기 있어졌다라는 뜻이죠. Popular는 유명한이 아닙니다. 인기 있는이에요. 이거 유명한이라고 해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이거 유명한은 famous고요. Popular는 인기 있는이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둘은 다른 말입니다. 엄연히. Many Dutch people wanted tulips. 많은 네덜란드 사람들이 튤립을 원했다. However, there were not enough tulips for them to buy. 요, 요 중간에 요 for them을 잠깐 이렇게 괄호를 쳐놓고 해석을 해볼게요. 하지만 there were not enough tulip입니다. There are이 뭐뭐가 있다죠. 그럼 there were는요? 뭐뭐가 있었답니다. 근데 there were not enough tulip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요 there were not, 그럼 there were not은요?
뭐뭐가 없었다라는 뜻이겠죠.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그쵸? 충분한이라는 뜻입니다. enough는요. 충분한 튤립이 없었다 이렇게 돼요. 그쵸? To buy. 요게 명사를 쓰고요. to부정사를 이어서 쓰면 요 to부정사가 얘를 꾸며주는 말로도 쓸 수 있거든요. 이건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읽을 책이라고 해석을 해요. 그 다음에 something to drink는요. 얘도 얘를 꾸며주는 말입니다. 마실 무언가라고 해석하는데 보통 마실 것이라고 하죠. 마실 것이라고 해석돼요. 중간에 for them이라는 말을 빼고 없다고 생각하고 해보면 tulip to buy입니다. Tulip to buy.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살 튤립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그리고 중간에 있는 for them은 요 사는 사람들이 그들이잖아요. 그 네덜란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사는 주체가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서 요 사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들이 살 충분한 튤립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얘가 다시요. 그들이 살 충분한 튤립이 없었다 이렇게 돼요. 그들은 Dutch people입니다. 당연하게도. 그들이 살 충분한 튤립이 없었다. Usually when there are not enough product, products, prices go up. 보통 여기 아까 나, 아까도 나왔었죠? There are이 있다고 there are not은 없답니다. 충분한 생산품이다. Product는 제품, 생산품이라는 뜻이에요. 충분한 제품이 없을 때 가격은 올라간다입니다. 이거 조금 경제적인 얘기라서 어려울 수 있는데요. 무슨 얘기냐면요. 간단하게 말해볼게요. 나는 사과가 세 개밖에 없어요. 사과는 원래 하나에 삼백 원이었다고 해봅시다. 근데 이 사과를 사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온 거예요. 이 사과 나도 주세요, 나도 주세요, 나도 주세요 라고 막 그렇게 막 온 겁니다. 이 사람들이 막 온 건데, 어, 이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너무너무 갖고 싶으니까, 이 사과를 갖고 싶으니까 가격을 올리는 겁니다. 그런 원리예요. 내가 그 다 원래대로라면 보통 순서대로 사갈 거 사가겠죠. 순서대로 사갈 텐데 이제 내가 너무 갖고 싶은 거야. 그러면은 이걸 파는 사람한테 이렇게 말하겠죠. 내가 사백 원 줄 테니까 나한테 파세요. 그러면은 어 당연히 비싼 먼저 온 게 무슨 소용입니까? 비싸게 부르는 사람한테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물건이 적으면 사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물건이 적으면 가격이 올라가게 돼 있는 겁니다. 그 경제적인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품이 적으면, 물건이 적으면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어요. This happened with tulips too. 이것이 일어났다 튤립에게도요. 그쵸? 이, 이것은 물건이 없으면 가격이 올라가는 현상입니다. 이것이 튤립에게도 일어난 겁니다. In the early sixteen hundreds, the prices of the flowers grew and grew. Early는 초반이라는 뜻이고요. 이건 천육백 년대란 뜻이죠. 천육백 년대 초반에 그 꽃들의 가격은 이렇게 되죠. 그 꽃들의 가격은 grew and grew. 자라고 자랐다 이런 뜻이니까 결국 엄청나게 올라가고 올라갔다 이런 뜻이죠. One flower could cost more than a Dutch worker's yearly income. 하나의 꽃이, cost는 원래 비용, 가격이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비용이 나가다, 돈이 들다 뭐 이런 뜻으로 쓰여요. 동사로도 쓰입니다. 하나의 꽃이 값이 나갔다라는 겁니다. More than. More than이란 말은 합쳐서 뭐뭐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A Dutch worker's yearly income. 한 네덜란드 노동자의 yearly는 일 년이라는 뜻이에요. 일 년의. 일 년 income은 수입입니다. 수입이라는 말은 내가 한 달 동안 일하고 버는 돈 같은 거를 수입이라고 해요. 내 한 달 수입. 근데 한 달 수입도 아니고 한 네덜란드 노동자의 일 년 수입보다 더 비쌌다는, 더 그 이상 값이 나갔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의 꽃이 한 네덜란드 노동자의 일 년 수입 이상 값이 나갔다 이렇게 돼요. In sixteen thirty, 아, in sixteen thirty-five, forty tulips bulbs were more expensive than a house. 천육백삼십오 년에는요. Bulb는 요, 요거 뜻하거든요. 이거 뭐 구근? 뭐 이런 뜻인데 그냥 꽃을 키울 수 있는 그 뿌리 부분 같은 걸 말해요. 그냥 bulb라고 할게요. 마흔 개의 튤립 bulb가 더 비쌌다. More expensive니까 더 비쌌다는 거죠. A house. 집 한 채보다 더 비쌌다 이렇게 됩니다. But these high prices didn't last. 하지만 이 높은 가격은 지속되지 않았다. Last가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뜻은 마지막. 아니면 last week 할 때 뭐 지난, 지난주, 지난주 일요일 할 때 last 이런 뜻으로도 알고 있죠. 얘는 동사로도 씁니다. 어, 지속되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last요. 그렇죠? 이 높은 가격은 지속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천육백삼십칠 년 즈음 by 뒤에 by 뒤에 보통 연, by 뒤에 이제 연도 많이 쓰거든요. By 연도는 시간 뜻이 딱 두 개입니다. 언제 언제까지, 그러니까 천육백삼십칠 년까지란 뜻도 되고요. 그 즈음이란 뜻도 돼요. 둘 중 하나거든요. 이거는 즈음인 것 같네요. 천육백삼십칠 년 즈음에는 people stopped paying high prices for tulips. 사람들이 지불하는 걸 그만뒀다라는 거예요. Pay는 지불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걸 stop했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지불하는 것을 stop했다. 그만뒀다. 뭘 지불하는 걸? 튤립의 높은 가격을 지불하는 것을 멈췄다라는 겁니다. Eventually, tulips became cheaper and now they are common flowers in the Netherlands. 결국 튤립은 더 싸졌다. Cheap이 싼이죠. 거기에 er이 붙었으니까 cheaper이 돼서 더 싼이 된 겁니다. 그쵸? 더 싼 비교급으로 바뀌죠. 튤립은 더 싸졌다. 그리고 이제 they are common. 그들은 common flower. 흔한 꽃이다. 네덜란드에서 이렇게 되겠네요.